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지금 골프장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인데 어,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이번 가을이 되게 따뜻하죠? 많이 따뜻한데 아마 온난화 때문인 것 같아요. 수능 날도 이례적으로 되게 날씨가 따뜻했고, 저희가 평상시에도 요즘에 다들 헤비 아우터 입고 다니는 시기인데 얇은 경량 다운이나 가디건들만 입고 다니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아, 그래서 그런지 저도 이제 원래 이 시기에는 좀 다양한 아우터들, 헤비 아우터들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날씨가 끝까지 좀 따뜻해서 골프 치기는 좋은데 어, 이게 조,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오늘은 남여주 씨씨로 라운드를 가는데 어, 이거 아우터 살짝 보여드릴게요. 원래 패딩 하면은 보통 솜이 채워져 있는데 이 아이는 안에 천연 양모, 양털로 다 채워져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보온력이 훨씬 좋겠죠. 그런 고급스러운 패딩입니다. 이거는 이제 이것까지 입고 치면은 치다 보면은 더울 것 같고 해서 이제 안쪽에는 방풍안감이 들어가 있는 가디건을 입고 나왔어요. 일단 필드 돌면서 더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 또 필드 가서 또 뵙겠습니다. 필드에서 만나요. 네, 여기는 남여주 씨씨입니다. 지난번에도 한번 왔었죠? 여기가 착한 그리피 때문에 경쟁이 아주 센 곳이에요. 저희 항상 같이 오신 분이 그 경쟁률을 항상 뚫고 예약을 해주시기 때문에 좋은 기회로 오게 됐습니다. 여기가 코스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거든요, 제 기억에는. 근데 항상 <laughs> 저는 잘 못 쳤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은 좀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어.
하! 감사합니다.
오른쪽 봐야 돼.
오! 어? 갔지? 샷. 어. 네, 여기는 후반 팔 번 홀입니다. 지금 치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아우터는 입을 수가 없고요. 정말 이렇게만 입어도 땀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. 이 니트 예쁘죠? 브라운 컬러 고급스럽고, 이 니트 안에 방풍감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너 하나 입고 이거 하나 입으니까 딱 날씨가 딱인 것 같아요. 날씨도 좋고 공도 괜찮게 잘 맞고 있습니다. 끝까지 화이팅! 도로 맞고 잘 내려와서 two on 찬스입니다. 여기 항상 two on 찬스를 실패하는데 잘 해볼게요. 무리한 도전은 아니었는데 역시 저는 이글과 거리가 먼 듯합니다.
짧다.
와.
보기에 보기. 우와. 아, 잘하긴 해.
샷.
대기 없이 구 번 시작했는데 첫 홀 드라이버 시작이 좋습니다. Good. 날씨도 good.
어우, 좋다.
우와.
로켓이다.
우와.
오잘공이다 이거.
잘했어.
오.
왼쪽.
샷.
야,
감사합니다. 어, 와.
나이스.
파.
아, 왼쪽 치네.
샷.
샷.
와, 진짜 잘 맞았다. Good.
오.
잘 갔어요.
네, 마콜입니다. 진짜 해가 짧아서 한 시티인데도 라이트가 켜져 있죠. 아, 오늘 공이 너무 잘 맞아서 지금 후반을 어떻게 쳐도 라베예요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이 마지막 가을 골프의 라베라니. 드디어 연습을 열심히 한 빛을 보네요. 마지막까지 화이팅해서 라베 좀 더 높게 될 수 있게끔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오늘 무조건 라베입니다. 와, 여러분 다 함께 기뻐해 주세요. 함께 기뻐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 만나요.